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다이어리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탐사 만년형 다이어리입니다. 저렴이 다이어리로 막 쓰기 좋고 디자인 미니멀하며 간단한 신년 선물용으로 좋습니다. 4위는 테이블토크 날짜형 다이어리입니다. 날짜형 다이어리로 스케줄 관리용으로 좋고 디자인 미니멀하며 가성비 우수합니다. 3위는 카카오프렌즈 다이어리입니다. 캐릭터형 다이어리로 선물용으로 좋고 다양한 스티커 제공되며 디자인 귀엽습니다. 2위는 해머스미스 가죽 다이어리입니다. 프리미엄 다이어리로 출장 자주 다니는 분들께 좋으며 내구성 우수하고 디자인 고급스럽습니다. 1위는 양지다이어리 다이어리입니다. 제일 리뷰 좋은 다이어리로 신년 선물용으로 좋고 디자인 깔끔하고 미니멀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